안녕하세요. 스토리맵입니다. 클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토리맵 프로그램을 사용하시다가 데이터를 백업하시고 싶으실 때가 있습니다. 다른 컴퓨터로 데이터를 옮기시거나 포맷하시거나 여러가지 이유에서 이제 데이터를 백업해 놨다가 다시 쓰실 수가 있는데요. 백업하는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수동 백업 방법은 다른 동영상에서 설명이 되어 있는데 그게 가장 안전하고요. 자동 백업 방법이 있습니다. 프로그램 맨 위에 보시면은 데이터가 있습니다. 이 회원관리 프로그램 메뉴의 데이터에서 이 백업이라고 있습니다. 백업 보이시죠? 백업하기 전에 만약에 유에스비로 백업하실 거면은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꽂아주세요. 저는 지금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켜놨는데요. 백업 들어가시면요. 만약에 유에스비 드라이브를 꽂아놨다면은 유에스비 드라이버가 잡히게 됩니다. 어, 데이터 백업 버튼을 누르게 되면은 위에 기본 백업 폴더가 보이시죠? 이걸 다른 폴더에 하고 싶으시면 그 드라이버 명칭을 갖다가 넣으셔서 D라면 D 드라이브 이렇게 해놓으시면은 이 기본 백업 폴더가 다른 곳, 원하시는 고객님께서 지정하신 그 폴더에 백업이 됩니다. 만약에 데이터 백업을 누르시게 되면 그 요 기본 백업 폴더에 들어가고요. 만약에 에, 하드디스크나 유에스비의 외장, 외장 하드디스크나 유에스비에 백업하시려면은 여기에 새로 생기신 요 아이콘 자동으로 잡힌 건데요. 이걸 누르시게 되면은 이렇게 백업이 됩니다. 에, 어디에 백업되는지 딱 보이죠? 그 드라이버나 유에스비 휴대용, 어, 유에스비 하드라든가 그런 데 쪽으로 백업하시게 됩니다. 날짜가 딱 뜨게 되는데요. 그 날짜 안에 데이터가 아, 들어가게 됩니다. 크기를 보시면은 크기 순서를 눌러서 보시면은 영 킬로바이트가 아니신 이것이 들어가게 되는데요. 어, 요 데이터가 정말로 들어가는지 확인하시고 요 데이터를 다른 컴퓨터로 이동하시거나 아, 포맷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영 킬로바이트가 된 거는 요 정도만 이게 나오셔야 되고요. 물론 도서관 관리 프로그램 같은 경우는 다를 수가 있습니다. 네, 이런 식으로 백업을 하시면 되시고요. 네, 다 완료가 되시면 이제 종료하시면 되시는데, 이 백업하실 때는 저희 프로그램이 실행 중일 때는 아, 백업되지 않으시니까요. 저희 프로그램이 같이 떠 있지 않은지, 윈도우즈에 동작 중이 아닌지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